아이 키우기 좋은 마을 미래연은 당진교육이라는 주제로 당진 행복교육지원지구 운영 사례를 발표하게 된 당진교육지원청 장학사 유호석입니다. 시간이 짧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야기를 하기 전에 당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당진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신가요? 대답을 들을 수 없으니까요. 당진은 충남의 최북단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양옆으로 서산, 아산, 또 북쪽으로는 평택, 화성과 인접해 있는 도시입니다. 어, 당진은 이천십이 년에 시로 승격이 됐고요. 현재 이읍, 구면, 삼동으로 십사 개 읍면동이 있는 중소형 도시입니다. 당진의 인구 현황을 보면 현재 십칠만 삼천 명 정도이고요. 통합, 당진 일, 이, 삼 동에 인구가 편중되어 있는 일반적인 지방 중소도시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당진은 충남의 다른 도시에 비해서 인구 소멸은 조금 덜한 편인 도시인데요. 학생 인구만 따지자면 학생 인구가 굉장히 당진도 감소하고 있는 실정의 도시입니다. 당진의 자랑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미라고 다 알고 계시죠? 비티에스 아미가 아니고요. 당진의 국영 중에 아미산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미 미술관이 있고요. 저희 당진 행복교육지구도 아미 소식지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진에서는 비티에스보다 행복교육지구의 슬로건으로 아미를 알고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당진하면 어, 이외에도 뭐 현대제철, 뭐 왜목마을, 어, 김대건 신부, 기지시 줄다리기, 면천 두견주, 면천읍성 등 여러 가지가 떠오르는데요. 저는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당진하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이 부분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전국이 주목하는 당진형 주민자치인데요. 당진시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주민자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데요. 뭐 오 년 연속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 수상이나 여러 가지 주민자치와 관련된 사업들이 전국 어느 도시보다 활성화되어 있는 도시가 바로 이 당진입니다. 도농복합형 주민자치 선도 모델 구축을 위해 전국 최, 최초로 주민 참여 어플리케이션 우리 동네시라는 것을 개발해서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이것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이라는 도시가 이렇고요.
이따가, 어, 고대면의 사례를 통해서도 들으실 텐데, 지난주에 열린 이십일 회 전국 주민자치박람회에서도 고대면이 최우수상인 국무총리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어, 충남 당진은 지자체나 교육지원청이 움직이지 않아도 주민이 지역이 스스로 움직이는 그런 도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그 저희 당진 행복교육지구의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희 당진은 아이 키우기 좋은 마을, 살기 좋은 당진이라는 비전 아래 학교와 마을이 함께하는 협력과 상생의 마을교육 공동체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당진 행복교육지구의 발자취를 먼저 조금 살펴보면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충남교육청과 당진시가 제일 기 업무 협약을 맺고, 어, 지난해까지 일 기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천십팔 년에 교육부 풀뿌리 교육자치 협력체계 구축 사업에 선정되었고요. 이를 계기로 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공포했습니다. 그를 통해서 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를 이천십구 년에 구축을 했고요. 어, 마찬가지로 당진 아미산에 있습니다. 아미산에 행복교육지원센터를 근무해서 지자체와 지원청이 합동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교육부 연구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교육행정과 일반행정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예산의 통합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예, 올해부터 행복교육지구 이 기 사업이 시작이 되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교육부 미래교육지구 사업 선정과 방과후 지역연계 특화지구 사업에 선정되어서 올해는 삼 과지에 이십 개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당진은, 어, 지역민에 의한 주민자치와의 연계로 마을교육 공동체를 활성화시키고 있는 도시입니다. 어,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해 전국 최초로 우리 동네 너프를 개발해서 운영해서, 어, 지역민이나 아니면 관심 있는 분들의 이렇게 편리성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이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다른 지자체에서 이런 어플이 많이 개발되어 있는 모습을 저는 많이 못 봤거든요. 저도 면천을 이렇게 어플을 등록을 해서 내가 사는 지역을 이렇게 설정만 해놓으면 그 지역에 있는 마을 소식이나 마을 교육 등등의 소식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형태의 어플리케이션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면 당진의 저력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동안 어, 교육공동체의 지역 특화 사업으로 어, 어느 지역이나 하고 있는 것과 좀 비슷하고 용어가 약간 다를 뿐입니다. 마을로 학교로 가는 창의체험학교를 운영하거나 마을 기반 진로체험학교, 다양한 마을학교의 운영, 민중심의 마을교육협의체, 마을교사 연수를 진행하고 있고요. 다양한 마을교육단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교육을 위한 누리집 홈페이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가 운영하고 있는 누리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까지 발자취를 살펴보면서 우리 당진 행복교육지구의 장점을 생각해 봤더니 한 네 가지 정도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안정적인 일단 행복교육지구가 정착이 되었고, 민관학 협력 체계가 형식적으로라도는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 지역민에 의한 당진 주민자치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교육공동체의 지역 특화 사업이 그래도 몇 년째 잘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아까도 뭐 연구관님도 말씀하셨지만 민관학 협력체계가 어, 그런 조직을 만들어 놓고 이게 정말 작동이 잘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이 조금 들었고요. 어, 지속 가능한 마을교육 활성화를 위한 시스템이 약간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의심, 그리고 방과후나 돌봄이 대부분 마을, 마을교육들이 초등 위주의 체험식 마을교육을 흐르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진만의 특색을 담은 마을교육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은 찰나에 어, 올해 미래교육지구 방과후 지역연계 특화지구 사업을 통해서요. 어, 당진형 미래교육지구 아이 키우기 좋은 마을 미래연인 당진교육이라는 주제로 한번 올해 사업을 해본, 해봤습니다. 그래서 올해 운영한 삼 과제 이십 개 사업을 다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적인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중에서 좀 특색 있는 부분이나 오늘 주제에 맞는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부족하다고 느꼈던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 실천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밀도 있는 민관학 협력 체계가 미흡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민 중심의 민관학 협력 체계 구축에 굉장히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당진에는 어, 당진 마을교육 포럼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민이 중심이 되는 민관학 협의체입니다. 어, 교육지원청이나 지자체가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민간이 중심이 돼서 모여서 마을 교육에, 마을 방과 후 돌봄의 문제를 이끌어내고 그리고 이끌어낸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직접 해결해 나가고자 하는 테마를 가지고 올해 당진 마을교육 포럼을 한번 지원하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어, 올해 당진 마을교육 포럼의 슬로건이 찾아가는 실천하는 마을교육 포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목요 토론방을 통해서 지역이 가지고 있는 방과 후 돌봄에 관한 문제를 직접 찾아보고 그것에 관해서 찾아가는 포럼을 개최해서 뭔가 해답을 주거나 정책 제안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해 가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어, 이것이 정책에 반영되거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한 사례는 아직은 찾지는 못했지만 어, 이러한 시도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목요 토론방이나 찾아가는 포럼 또는 마을교육 세미나, 선진지 탐방 등을 통해서 민관학 협의체제를 공고히 하는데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당진에는 이런 당진 마을교육 포럼뿐만이 아니라 당진 혁신교육 네트워크 등 민간이 주도하는 협력체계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이러한 협의 체제도 어, 뭐 주체가 어디가 됐든 지원청이 됐든 뭐 지자체가 됐든 민간이 됐든 이것을 지속적으로 끌고 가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주체가 민간이 중심이 돼서 끌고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예산적인 지원이나 인력적인 지원이 충분히 뒷받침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 지속가능한 마을교육 활성화 시스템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마을교육을 위한 마을교육 공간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 마을교육을 할 수 있는 방과후 교육을 돌봄을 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해서 모르는 많은 분들을 위해 홈페이지를 활성화하는 데 좀 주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굉장히 많이 보수를 하고 많은 분들에게 당진 행복교육지구가 하는 사업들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마을학교에 대해서 굉장히 노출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마을학교가 운영하는 사업이나 또는 수업 내용, 사례 이런 것들을 홈페이지에 계속해서 업로드해서 어, 지역에 요구가 필요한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이나 단체에 계속해서 어, 홍보를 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서, 마을에서 필요한 마을 교육의 시기와 장소에 있어서 이런 마을 학교들이나 각종 단체에 스스로 먼저 연락을 하는 사례들이 점점 더 생기고 있더라고요. 마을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이런 프로그램에 대한 전문성 신장 또는 초등학교 위주의 체험식 마을 교육을 좀 벗어나기 위한 시도도 조금 해봤습니다. 어, 예를 들면 당진 온마을학교가 들려주는 재미있는 수업 이야기라는 자료를 만들어 보면서 마을학교가 가지고 있는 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전문성을 신장하기 위해 노력했고요. 이것이 초등학교 위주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 또는 특수학교의 특수학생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어, 특이점이 있는 마을학교의 프로그램을 좀 개발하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 참고로 당진은 열아홉 개의 마을학교가 현재 운영되고 있습니다. 열아홉 개의 마을학교는 지자체나 교육지원청이 예산을 지원하고 있는 마을학교고요. 어, 지자체나 지원청이 마을, 지원하지 않는 마을학교까지 합치면 파악하기로는 한 스물다섯 개의 마을학교가 현재 운영 중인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의 자료를 만들어서 마을학교 스스로도 가지고 있는 방과후나 돌봄 프로그램에서 한번 어, 되돌아보는 시기, 그리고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조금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어, 이러한 자료를 만들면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그 과정이었는데요. 마을학교 담당자 위주로 자료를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 마을학교 담당자, 지자체, 교육지원청 담당자들이 함께 모여서 그 수업의 방향, 수업의 질, 학생의 눈높이를 맞추는 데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는데 주력을 해봤습니다. 그러한 자료들이고요. 어, 또 하나 사례로 말씀드릴 것은 중고등학교 학생을 위한 방과후 프로그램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음, 마을 기반 진로체험학교라는 중고등학생을 위한 토요일 방과후 프로그램을 조금 강화했습니다. 연초에 스물두 개의 진로체험 교육 장소를 교육청에서 직접 공모를 통해 선정을 해가지고요. 토요일과 방학을 이용해서 마을 기반 진로체험학교를 실시했습니다. 어, 중고등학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어, 작년 사업 평가를 중심 바탕으로 학생 만족도를 통해서 그 진로체험 장소를 선정하니까 학생들이 더 많이 참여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특색 있는 마을 방과후 학교를 위해서 방학 때에는 방학 중 마을 방과후 학교를 공모 선정해서 네 단체를 운영했는데요. 단위 학교가 필요한 마을 교육의 요구를 마을 교육 단체들이 저희가 많이 갖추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해주는 저희가 중간 지원 조직으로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특색 있는 마을 교육을 위해 품안의 마을 교육 과정을 운영했는데 네 개 교를 운영했는데 현재 모습은 상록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이 마을 교육을 통해 만든 엽서의 모습입니다. 어, 이외에도 어, 올해 당진 행복교육지구는 여러 가지 성과가 있는데요. 뭐 마을교사 역량 강화의 연수를 진행하거나 어, 권역별로 학부모 집담회를 통해 마을 배움터를 발굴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가 말씀하실 충남도청과 연계한 충남형 온종일 돌봄 사업도 당진에서는 두 개 단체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진로체험학교, 창의체험학교, 그리고 어, 교육회복을 위한 집단심리 교육과정, 그다음에 창의놀이분과 학교에서 놀자 같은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방과후 돌봄의 연장선으로 중고등학생, 아니, 당진에 있는 학생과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제삼 회 당진시 상상나래 캠프 축제를 운영하기도 했고요. 마을학교 운영하고 있고 고대면 마을교육자치회 창립을 지원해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 여기까지고요. 당진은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여러 단체와 마을, 마을 주민들이 마을 교육을 위해 굉장히 열심히 참여하고 계십니다. 저희 당진 행복교육지원센터는 어, 이러한 마을 교육의 여러 단체와 어, 마을 교육을 이, 이 중간자적 입장에서 이렇게 중간 조, 지원 조직으로 역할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